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지금 사용하시면서 이제 어도비 프로그램이 필요해서 어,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업데이트가 필요하다고 뜨고 이제 버전은 어, 일팔공구 버전 이상. 그런데 저희가 볼 때는 이미 윈도우까지도 손상이 좀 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될 것 같고, 그래서 어, 재설치를 하기로 했어요. 컴퓨터는 항상 최신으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. 뭐 지금 당장 일팔공구로 설치를 해서 솔직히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요. 그리고 지금 그 후에도 어, 많은 버전을 제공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설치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. 아예 깔끔하게 순정으로 처리하는 게 저희로서도 편해요. 시간도 더 짧게 걸리고요. 아무튼 바이오스에 들어왔어요. 음, 사양을 보시면 어, 쓸만한 사양이죠. 어, 부팅 순서만 제가 가지고 있는 장치로 바꿨고요. 기존에 사용하셨던 파티션은 모두 다 삭제를 했어요. 대신 백업용, 백업용 하드디스크에 있던 파티션은 어, 그대로 뒀고요. 자료가 많으니까요. 설치가 끝나고 이제 한글, 오피스, 그 다음에 어도비 관련해서 포토샵, 어, 플래시 플레이어, 그 다음에 일러스트까지 다 설치를 해드렸어요. 인터넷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드라이버는 보시는 것처럼 다 설치가 됐어요. 저희가 설치한 게 아니에요. 이제 윈도우 십 자체 내에서 어, 자동적으로 설치가 된 거예요. 후지 제록스 복합기를 사용하고 계셨고요. 어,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한 다음에 어, 테스트 인쇄까지 하고 어, 설치를 연결을 어, 해드렸어요. 음, 많이 볼 수 없는 기종이죠. 음, 저도 어, 대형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중형 정도는 솔직히 처음 본 것 같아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.